보이시죠? 착한 농부. 자, 오늘 술 사러 왔어요. 술. 춘희라는 새로운 술이 나왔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새로운 춘희를 보러 왔습니다. 춘희, 봄춘자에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맞고요. 젊은 친구들 하이볼로 마신다든지 하이볼 해가지고 예, 이게 좋고요.
젊은 사람들. 하이볼로 약간 섞어가지고. 46,000원 더하기 35,400원 그러면은 얼마죠?
제가 춘희 요 두 가지 버전을 샀는데 이게 이제 사과를 가지고 이렇게 증류했는 증류주입니다. 춘희 더하기는 오크를 가지고 숙성을 했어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춘희 더하기, 이거는 춘희, 그냥 춘희. 먼저 춘희부터 맛을 볼게요. 어우, 소리 좋아. 사과 식초향이 약간 은은하게 나는 듯 하면서도요. 괜찮고 향이 막 양주처럼 막 이렇게 독한 게 아니라 끝에 살짝 사과향이 올라오는, 그래서 은은하게 올라와서 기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독한 향은 싫어하거든요. 일단 안주 먹고, 속이 제가 지금 공복이라서 내려가면서 이제 식도 여기 지금 머물렀어요. 지금 위장, 위 여기 좀 내려가, 지금 12지장 쪽으로 내려가고 있거든요. 이것도 내려가면서 이 뜨거운 기운이 소로로로로롱 느껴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일단 회를 먹게요. 그런 뜨거운 것을 이제 회로 식혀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페어링이 되는 거죠. 오크로 숙성한 춘희 플러스. 아우, 대장까지 내려갔어. 대장이 지금 뜨끈뜨끈 하거든요. 아우, 소리가 콜콜콜콜콜콜. 사과향이 나요, 사과향이. 근데 되게 독한 사과향이 아니라 은은한 사과향. 먹어볼게요. 짠! 오크향이랑 섞여가지고 약간 중화되는 느낌인데 이게 뭔가 약간 더 씁쓸한 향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좀 더 제가 더 좋아하는 맛에 가까워요. 고급진 술들은 먹다가 또 이렇게 닫아둔다? 그래 또 먹어도 돼요. 일명 킵해둔다는 거죠. 춘희 더하기. 한 잔 더 하겠습니다. 짠! 괜찮다. 와.
아, 왜 대상인 줄 알겠다. 협찬을 받아서 제가 뭐 광고하거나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일부러 왔으니까 조금 싸게 해줄 테니까 사가라고 그냥 알아서 찍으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제가 좀 더 유명했으면은 찍어주셨을 텐데 제가 너무 유명하지 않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치? 네, 사장님께는 약간 삐졌지만 그래도 맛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내 몸에 되게 건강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같아요. 하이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즘 뭐 동그란 얼음이 유행이라는데 우리 집은 그런 거 없고 일단 얼음을 채워 볼게요. 요거를 넣어요. 콜콜콜콜콜콜. 자, 레몬을 쭉, 실제 레몬도 넣어주는 센스. 쭉 짜주면서 또 이 집에서 이래. 착. 하이볼 완성됐습니다. 그냥 하이볼이 뭔지도 몰라. 자, 짠. 아, 잠깐만. 여기 어디지? 발리인가? 아니, 영상을 찍는데 우리는 막 그냥 쫙 들이키고 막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뭐 요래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이거 됐고. 탱글탱글. 식감 장난 아니에요. 홈 플러스 플러스. 탱글탱글. 마지막 마무리 짠. 킵 할게요. 킵. 아, 오늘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